2월 23일 화요일 매일성경입니다. 매일성경 본문은 시편 45편 1절에서부터 17절입니다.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용사여 칼을 허리에 차고 왕의 영화와 위엄을 입으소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위하여 왕의 위엄을 세우시고 병거에 오르소서. 왕의 오른손이 왕에게 놀라운 일을 가르치리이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왕의 모든 옷은 몰약과 침향과 육계의 향기가 있으며 상아궁에서 나오는 현악은 왕을 즐겁게 하도다. 왕이 가까이 하는 여인들 중에는 왕들의 딸이 있으며 왕후는 오빌의 금으로 꾸미고 왕의 오른쪽에 서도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았도다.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54번째 매일 성경 가이드, 오늘의 세 가지 영적 교훈. 오늘은 시편 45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시편의 주제는 1절에 보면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즉 왕에 관한 시편입니다.
표면적으로 볼 때 시편 45편은 결혼하는 왕을 축하하는 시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이 시편이 메시아의 예언시에 속해 있기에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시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째로 우리의 왕이요 교회의 신랑 되신 그리스도가 얼마나 뛰어나신 또 영광스러운 분이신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라고 합니다. 히브리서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하심을 천사보다 뛰어나고 모세보다 뛰어나고 대제사장 아론보다 뛰어난 분이라고 증거합니다. 그분은 인간이 되셨지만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하시고 아름다우시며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한 인격 안에 신성과 인성을 가지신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이시기에 그분은 순결하시며 완전하심 그 자체입니다. 또한 왕은 전쟁에 능한 용사로서 능력의 왕이심을 나타냅니다. 은혜의 왕이심과 동시에 그분은 칼을 허리에 찬 용사로서 그의 백성들을 악한 세력으로부터 건져내시는 분이십니다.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로 싸워 이기시는 분이십니다. 왕이 심판하기 위하여 싸우는 자들은 거짓되고 교만하며 불의한 자들입니다. 그들을 심판함으로 왕은 진리와 온유와 공의를 나타내시고 그의 나라는 진리와 온유와 공의로 세워 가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완전한 의를 이루시고 또한 하나님의 완전한 의로 다스리십니다. 왕의 화살은 날카로워 왕의 원수의 염통을 뚫으니 만민이 왕의 앞에 엎드러지는도다. 원수의 심장을 뚫어 치명상을 입게 하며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메시아 왕국의 영광스러움을 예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균이이다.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의 나라에 대해서 예언하기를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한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고 예언한 것과 일맥상통합니다. 히브리서 기자 역시 이 본문의 말씀을 인용하여 아들에 관하여는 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예언으로 확정시켜주고 있습니다.
왕은 정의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왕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왕에게 부어 왕의 동료보다 뛰어나게 하셨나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곧 왕의 하나님이라고 기록하면서 왕과 하나님과의 인격적이고도 친밀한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과의 하나 되심, 온전한 연합, 그리고 완전한 친밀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셋째, 결혼식에 참석한 왕과 왕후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신부를 향해 권면하며 또 왕에게 인도하는 신부의 아름다운 행렬에 대하여 묘사하고 있습니다. 왕의 아름다움, 왕의 화려한 장식, 그것은 바로 구속하신 그의 백성들이며 성도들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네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라고 예언했던 것입니다. 이번에는 왕후의 영광스러움을 나타내는데 그것은 바로 왕의 우편에 있도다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로 부름받은 교회는 왕의 우편에서 주님의 영광과 주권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왕은 왕후에 대해서 딸이여 라고 말하면서 신부에 대한 친밀함을 나타내고 또한 왕의 신부에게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하나는 듣고 생각하고 귀를 기울이라는 것이며 또 하나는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신랑 되신 그리스도의 말씀만 듣고 생각하고 귀를 항상 기울여야 함과 동시에 이전에 속했던 내 백성, 내 아버지 집은 잊어야 하고 미련을 두어서도 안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께만 속한 정결한 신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할 때 왕이신 그리스도와 더욱 깊은 사랑을 누리게 되며 왕이신 그리스도 역시 거룩하고 정결한 교회의 아름다움을 더욱 사랑하실 것입니다. 주의 신부된 교회는 오직 주께만 속하였고 주님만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기에 오직 그분만을 경배해야 할 것입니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현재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함으로 왕의 우편에서 그 복됨과 영광을 맛보게 될 것이며 신랑 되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영원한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온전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신랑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오실 신랑을 기다리며 주님을 향한 정절과 사랑으로 준비되는 일에 기쁨으로 감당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저희들을 구별하여 주시고 또 왕의 우편에 우리를 두심으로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과 또 그리스도의 왕권과 권능과 능력에 영광에 함께 참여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영광스러움을 누려가게 하시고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온전히 이루어질 그 영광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는 성도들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